논란이 되고 있는 우측 차선 정차 갈등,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 사연자는 어제 퇴근길 4차선 일반 도로를 달리던 중 황당한 일을 겪었다고 함. 평소처럼 집으로 향하던 사연자, 우회전을 위해 오른쪽 차선을 달리던 중 앞에 정차한 차량을 발견했는데 문제는 그 후였다고 함. 사연자는 우회전을 위해 클락션을 울렸지만 그 차는 계속해서 차선에서 정차하고 있었다고 함. 더 답답한 건 옆 2차선과 3차선은 비어있어 충분히 차선을 비켜줄 만도 한데 굳이 맨 우측 차선에 세워둔 것을 보고 매너 없다고 느꼈다고 함. 그곳은 평소 우회전하는 차량들이 많은 교차로라 직진 우회전 차선이지만 암묵적으로 매너있게 비워두었던 차선이기에 뒤에서 온 다른 차들까지 일렬로 막히는 상황이 벌어졌고 교통 흐름 전체가 느려졌다고 함. 사연자가 경적을 한 번 더 가볍게 울리자 정차한 차 운전자가 창문을 내리고 뭐가 문제냐는 듯한 표정을 지어 보이며 인상을 찡그렸고 결국 사연자 포함 많은 차량들이 다음 직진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고. 물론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지만 직진 차선 뻔히 비어있는데 우회전 차선 딱 막고 서 있는 건 매너 차원에서의 문제라고 생각했고 자신의 생각이 맞는 건지 확인하기 위해 주변의 의견을 물었지만 반반이 나와 더욱 황당했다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은